천안공업고등학교 기계과에 들어오면 무엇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처음으로는 용접이 있어요. 용접은 철과 철을 서로 붙이는 작업이에요. 용접하니까 어떠세요?
용접은 힘들기는 하지만 보람차고 재밌습니다. 그리고 돈도 많이 벌 수 있습니다.
두 번째로는 선반이 있어요. 선반은 철을 절단하는 작업이에요. 선반하니까 어떠세요?
원하는 형태로 만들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는 캐드가 있어요. 캐드는 투디랑 쓰리디를 작업하고 디자인하는 거예요. 캐드 하니까 어떠세요?
음, 만드는 보람이 있고 자기가 다 만든 거를 보면은 만족감이 엄청 느껴집니다.
지금까지 천안공업고등학교 기계과에서 무엇을 할까요? 였습니다.